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전염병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그리고 우리만 이렇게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전, 전 세계가 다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위기를 잘 넘-, 넘기면 다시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얘기가 생각이 나서 사주토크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제가 전문적으로 사주 분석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요즘 제 스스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뭐 깨달음이라 그러니까 갑자기 좀 거창하게 느껴지는데 대수로운 건 아니고요. 제가 이 느낀 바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 분석을 받는 이유가 다양하겠지만 사주 분석을 받는 이유가 뭐예요? 내, 나한테 언제 좋은 운이 들어오나, 그리고 앞으로 나의 운은 어떻게 펼쳐지나, 뭐 이런 것이 미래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나라는 사람은 어떻게 분석이 되는지, 뭐 이런 다양한 궁금증 때문에 사주를 분석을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 사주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운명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주팔자 여덟 개가 딱 있으면 그 사주팔자대로 살아간다고 하니까 이 사주라는 것은 운명론이고 나는 운명론을 거부하겠어. 사주를 안 믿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런 생각으로 사주를 공부하고 그리고 사주를 분석을 했는데요. 요즘에 들어서 그렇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사주 분석을 받는 그 중요한 의미, 이것이 내 앞으로의 운이 어떻게 흘러가겠느냐, 뭐 올해 운은 좋으냐 나쁘냐 이런 걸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 사주 분석을 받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여러분들 모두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사람들마다 좋은 사주가 있고 안 좋은 사주가 있단 말이에요. 사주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막 오행이 균형되어 있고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도 좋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뭐 오행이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쳐져 있다든가 대운도 상당히 안 좋게 기신운으로 흘러간다든가 그러면 안 좋은 사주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누구나 다 개인적으로는 소중한 인생이거든요.
앞으로 남아있는 내 인생을 멋지게 보내야 되잖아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주 분석을 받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사주가 안 좋더라도, 그리고 올해 일 년 운이 안 좋더라도 결과는 뭐예요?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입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내 인생의 결과는 좋아야 돼요. 올해 일 년 운이 안 좋아도 올해 일 년 멋지게 보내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사주 분석을 받는데 그 사람들이 항상 좋다고 하지는 않을 게 아니에요. 뭐 앞으로 삼십 대 여성이 사주를 딱 봤는데 삼십 대도 좋고 사십 대도 좋고 오십 대도 좋고 일 년은 또 계속 좋기만 해. 이런 사람들은 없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사주 분석 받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삼십 대 운은 좋다니까 그냥 좋게 지내고 사십 대 운은 안 좋다니까 난 안 좋게 안 좋은 결과대로 살아야 돼. 혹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사주가 좋든지 나쁘든지 운이 좋든지 나쁘든지 결과는 좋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될, 될 수 있겠냐 이거죠. 내가 사주가 별로 안 좋은데 올해 일 년 운도 안 좋은데 어떻게 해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 제 생각에는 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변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진짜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았어, 이런 사람이 있다면 뭐 굳이 안 변해도 되겠죠. 하지만 그런 사람이 몇이나 돼요? 거의 없어요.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후회되는 일도 많이 있고, 그리고 누구나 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는 앞으로 더 멋진 인생을 살기를 바라거든요. 그렇다면 지나온 시간을 잘 생각을 해봐가지고 나한테 부족한 점이 무엇인가, 내가 고칠 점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을 해갖고 변하는 맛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사람이 그렇게 변할 때 사주가 안 좋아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어떻게 변해야 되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러니까 그냥 다 변해요? 그냥 다 열심히 살아요? 사람들마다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그것을 사주가 정확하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사주 분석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될지 알려준다는 거죠.
지금 여기에 사주가 하나 있습니다. 기사년 계유월 기축일 기사시, 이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올해 서른두 살 된 여성인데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거든요. 어릴 때부터 이제 과외도 안 받고 열심히 공부를 해갖고 성적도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사년제 대학을 갔어요. 뭐 스카이대를 간 건 아니지만, 그럼 과외도 안 받고 자기가 열심히 공부해갖고 서울에 있는 사년제 대학을 딱 갔다. 그러면 훌륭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공무원 시험을 보겠, 보겠다 해가지고 공부를 계속했는데 지금 여자 나이 서른두 살이 될 때까지 합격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여자들은 군대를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학교 졸업해가지고 계속 공무원 준비를 한다고 이렇게 했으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십 대를 이 공무원 준비하는데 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무엇보다도 일단은 부모가 힘들어합니다. 뒷바라지 하는데 너무 힘들어해요. 그 집안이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거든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딱 봤을 때 이분의 사주가 당신은 어떠 어떠한 사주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이걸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되느냐, 그것이 앞으로 내가 인생을 얼마나 멋지게 살아가느냐, 거기에 대한 당락이 결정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없어요? 목기운이 없잖아요. 그럼 목기운이 기축일주니까 관성운에 해당이 되죠. 이분은 관운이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무원 준비를 하는 사람들한테 관운이 없으면 공부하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이 관운이 없으면 공무원이 못 되느냐? 될 수 있죠. 뭐 공무원이, 공무원이라는 게 별거예요? 그 커트라인만 넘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공무원이 일단 되기가 힘든 건 사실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도 면접에서 떨어졌거든요. <laughs> 그러면 공무원 시험에 필기 시험은 붙었는데 면접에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도 관운이 안 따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리고 합격을 하더라도 이분한테는 잘 안 맞아요. 그리고 특히 지지에 도화살이 강하게 깔려 있잖아요. 이분은 도화살이 하나만 있지만 월지에 딱 자리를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끼도 많다고 봐야 되는데, 이렇게 관운이 없으면서 비견겁재가 강하고 도화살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공무원 사회에 잘 안 맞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걸 모르니까, 자기 사주를 모르니까 계속 공무원 시험을 해갖고 어때요? 이십 대를 날려먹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좀 본인이 들으면, 들으면 기분 나쁠지도 모르지만 제가 볼 때에는 이십 대에 그냥 학교 졸업한 다음에 공무원 시험 한번 보겠다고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결국은 좋은 시절, 그 이십 대에 막 연애도 하고 해외여행도 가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때 공무원 시험 한다고 그러면서 그냥 보내버린 거예요.
그러면 사주를 정확하게 분석을 받았다면 어떡하겠어요? 아, 내가 공무원 쪽은 쳐다보지 말아야겠구나. 나는 관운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변한다는 게 뭐냐면은요, 이분이 만약에 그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좀 더 일찍 상담을 받았다면 좋았겠죠. 공부를 딱 하는데 관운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진로를 결정할 때, 그때에는 공무원 쪽은 쳐다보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진로를 결정할 때는 그런데 하루하루 생활할 때, 그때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분에게는 관운이 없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이런 사주 보고 뭐라고 하냐면, 아, 다 자네는 목기운이 없으니까 집안에 나무 같은 거, 화분 같은 거 갖다 놓으면 좋다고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뭐 업상대체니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거 솔직히 미신입니다. 미신. 별로 소용이 없어요. 내 사주에 금기운이 없으니까 반지 끼고 다녀라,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럴듯하죠. 그럴듯한 거예요. 제가 그런 것이 효과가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나한테 만약에 관운이 없다 그러면 내가 행동을 함으로써 그 관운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면 관이라는 게 남자 입장에서는 자식을 나타내고 여자 입장에서는 직장운, 공직운, 그리고 남, 남자, 남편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운이 약하다고 봐야겠죠? 관이 없으니까 남자운이 약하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결혼하고 그럴 때 내가 남자운이 그렇게 좋은 여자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심리적인 관점에서 이 관운이라는 게 규율, 규칙, 심리적인 억제력 이런 걸 나타냅니다. 그러면 나한테 없는 거니까 내가 행동을 통해서 이 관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내가 행동을 통해서 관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관이라는 게 규율, 규칙 이런 거니까 내가 원칙 있는 사람이 되겠다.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겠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내가 없는 오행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죠. 이런 게 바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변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사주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아, 난 공무원이 꼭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주를 딱 보고 아, 내가 관운이 약하구나 이걸 알았어요. 아, 그러면 난 공무원 쪽으로 안 나가겠어. 나의 진로 결정에 있어서 공무원은 이제 사라진 거야. 이렇게 사람이 딱 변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진로를 결정할 때에도 중요하고 하루하루 생활할 때, 이때에도 내가 없는 오행을 나의 행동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만약에 남자에게 관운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식운이 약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변해야겠어요? 내가 결혼을 하면 진짜 우리 아이들을 끔찍하게 위해줘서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좋아, 우리 자식한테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내가 아이들에게 헌신하겠다. 이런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안 했었는데 사주를 통해서 아, 내가 관운이 부족하구나, 이걸 알았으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죠. 지금 이 사주를 봤을 때 이분이 병오년 신축월 계미일 기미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식신상관운이 없습니다. 이분이 식신상관운이 없으니까 식신상관운이 뭘 나타내요? 여자 사주에서는 건강운을 나타내잖아요. 자식운도 나타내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어때요? 몸 관리해야죠. 변하는 거야, 그렇게. 그래서 나이가 젊든 나이가 많든 아, 내가 몸 관리를 좀 철저히 해야겠구나, 이걸 갖다가 사주를 통해서 확실하게 느끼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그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열심히 운동할 사람이 아닌데 헬스클럽에 가서 열심히 런닝머신 다 밟고 아니면은 새벽에 나가서 배드민턴 치고 이러면서 자기 몸 관리를 한다는 거죠. 왜 해요? 건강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나한테 없으니까 내가 행동을 통해서 나에게 없는 그 식신상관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도 똑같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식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없으니까 내가 자식을 낳게 되면은 아이들을 끔찍하게 위해줘야지. 아이들에게 시간을 많이 보내야지. 아이들과 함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여자니까 만약에 임신을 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아, 내, 나는 한 내년, 내, 내후년쯤에 출산을 하려고 그랬는데, 임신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가 너무 일찍 생겼다. 그리고 집 한 채 마련하고 나서 아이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일찍 생겼네. 그래서 부부 합의하에 하에 아이를 지워요. 뭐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내가 자식운이 약하다는 걸 미리 알았다면 그런 일은 절대 안 하죠. 내 생각보다 임신이 빨리 됐다고 하더라도 아이 지우는 일은 안 해요. 왜냐하면 나는 원래 자식운이 약한 사람이니까 애가 생겼으면 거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출산을 해야지, 만약에 지운다 그러면은 다음부터 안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이분이 사주를 통해서 어떤 거예요? 변한 거죠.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사주를 통해서 나에 대해서 파악을 했고, 그리고 나의 부족한 운을 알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행동을 통해서 변하는 거죠. 사주라는 게 운명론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것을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 자신을 변하라고 계속 자극을 주는 학문, 이것이 바로 사주명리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주 분석을 받는 이유는 내가 어떤 식으로 변해야 될지 그걸 알기 위해서 비싼 돈 주고 사주 분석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규호의 사주 토크, 제가 요즘 느낀 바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